내 용도에 맞는 철망은 어떻게 고르지? 철망을 구매할 때 생각보다 다양한 종류를 보면서 도대체 뭘 사야 할지 난감했던 적 있으셨나요? 오늘 영상은 용도에 맞게 철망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삼십 년 넘게 아직도 철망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 아버지를 따라 철망을 팔고 있고요. 이 채널에서는 철망과 터공판 구매, 제작에 필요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철망을 고르실 땐 가장 먼저 두 가지만 떠올리시면 돼요. 바로 구멍 크기와 선굵기입니다. 특히 구멍 크기에 대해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럴 땐 방충망을 떠올려 보세요. 가정용 방충망을 보면 촘촘하다고 느끼시죠? 이 가정용 방충망 구멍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약 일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딱 이 방충망 구멍 크기를 기준으로 잡으시고 생각하시면 감이 어느 정도 잡히실 거예요. 방충망보다 더 촘촘한 망을 원하신다면 일 밀리미터보다 더 작은 것을 사용하시면 되고, 방충망보다 구멍 크기 큰 망을 원하시면 일 밀리미터보다 더 큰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구멍 크기에 대해 감을 잡았다고 해도 내가 필요한 망을 고르긴 아직 부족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왜냐하면 강도가 어느 정도 될지 감이 안 잡히기 때문이죠. 강도는 선 굵기를 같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구멍 크기가 작으면서 선 굵기가 굵으면 망의 조직이 점점 튼튼해지고요. 구멍 크기가 크면서 선 굵기가 얇아지면 망의 조직이 점점 약해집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 다시 방충망 예시를 들어볼게요. 방충망을 손으로 세게 눌러보시면 구멍이 벌어지거나 심지어 찢어지기도 하죠. 그건 바로 선 굵기가 얇기 때문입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방충망은 일반적으로 구멍 크기 약 일 밀리미터인데요. 선굵기가 약 영 점 일사 밀리미터에서 영 점 일팔 밀리미터로 굉장히 얇습니다. 구멍 크기가 일 밀리미터로 같아도 선굵기를 영 점 사 밀리미터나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더 굵은 것을 사용하면 철망이 훨씬 튼튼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철망 구멍 크기와 선굵기에 대해 좀 더 명확하게 감을 잡기 위해서 저희가 발주받았던 다양한 용도의 철망 주문 제작 사례를 선굵기와 구멍 크기를 같이 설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구멍 크기 약 이십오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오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용도는 동물원에서 동물 케이지로 사용되었습니다. 안전하게 동물의 상태를 확인하고 주사를 넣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구멍 크기 약 삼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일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용도는 제품 필터로 사용되었습니다. 구멍 크기 삼 밀리미터에 선굵기 일 밀리미터면 굉장히 튼튼해집니다. 구멍 크기 약 이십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일 점 팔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용도는 어떤 제품의 큰 덩어리를 걸러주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구멍 크기 약 삼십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삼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용도는 카페 인테리어로 사용되었습니다. 구멍 크기 약 십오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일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용도는 실험기구 건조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구멍 십오 밀리미터에 선굵기 일 점 사 밀리미터면 조직이 엄청 강하진 않습니다. 구멍 크기 약 삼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일 밀리미터입니다. 용도는 어떠한 약품을 넣고 독성을 테스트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구멍 크기 약 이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용도는 필터로 사용되었습니다. 구멍 이 밀리미터에 선굵기 영 점 칠 밀리미터 이상이 되면 조직이 엄청 강해집니다. 구멍 크기 약 영 점 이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영 점 일사 밀리미터입니다. 용도는 와인 주조할 때 액체만 거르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구멍 크기 약 영 점 오 밀리미터에 선굵기 약 영 점 이구 밀리미터입니다. 용도는 기계 제품 필터로 사용되었습니다. 이것 말고도 여러 제작 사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진과 같이 정말 다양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이제 철망을 주문하실 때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요즘은 철망 주문 제작하는 업체가 많이 사라졌어요. 모든 분야가 그렇지만 인건비가 비싸지고 제조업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많은 공장들이 사라졌습니다. 저희는 사무실이 서울 을지로에 있는데요. 여기에는 아직 기술력이 뛰어난 분들이 많이 모여 계십니다. 한때는 을지로에서 탱크도 만들 수 있다는 농담 섞인 이야기가 있을 정도였죠. 발주처의 오더에 맞춰서 특수한 형태로 제작하려면 기술자분과 가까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보기와 달리 땅값 비싼 동네지만 저희는 을지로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용도에 적합하게 제품을 찾을 수 있는 방법과 사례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주문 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